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 서리바람 수정 협곡 필드가 상향되었습니다. 한번 공지사항을 보도록 하죠. 여기네. 서리바람 수정 협곡 배틀필드 리뉴얼. 20초마다 서리바람이 발동되며 주사위를 합성할 때마다 발동 쿨 타임이 감소한다. 굉장히 비싼 필드죠. 합성 시 쿨 타임 감소가 4초예요. 즉 주사위를 합성할 때마다 쿨 타임이 4초씩 팍팍 깎인다는 이야기인데 실제 인게임 게이지로 표시가 돼요. 그래, 뭐 다 좋다 이거야. 근데 이걸 어디다 써? 여러분들 이거 사용하고 있나요? 비싼 필드인 거 알겠어. 좋다 이거야. 사용을 할 만한 덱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일단 취소하고, 자, 최후의 콜로세움 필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필드는 서리바람 필드와 동일하게 몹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거의 뭐 라이벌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최후의 콜로세움 필드를 이용하는 덱이 동일하게 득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이걸 전제 조건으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즌까지 굉장히 유행했었던 이제 너프를 먹고 사용을 하지 않는 핵텔소를 돌려볼 거예요. 여기서 조금 개조를 해볼까요? 눈보라 주사위를 넣는 게 어떨까? 그리고 소환 자리를 빼고 성장 특성을 넣어서 사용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서리바람이 얼리다 보니까 동일한 효과를 즉각 발동시킬 수 있는 눈보라 주사위 특성까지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와, 부계정은 굉장히 오랜만에 돌려보네요. 상대는 태극덱이네요. 이렇게 되면은 초반에 필드 생성하면서 마침 성장이 돌고 있는데 이 성장들이 텔레포트가 떠주면 좋겠죠. 그래서 완전히 상대의 SP를 말려버리는 초반 경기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핵이 뜨네요. 텔레포트가 떠야 되는데, 자, 텔레포트 1눈금짜리는 상관이 없어요. 2성부터 괜찮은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몹을 제대로 흡수하려면은 2성 텔레포트가 필요합니다. 아, 이 성장이 다 핵으로 뜬다. 이게 좀 확실히 축복 필드로 그동안에 너무 이 확률적으로 이득을 보던 경기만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원하는 주사위가 나오지 않을 때의 참담함, 이게 일반 필드, 그러니까 축복 필드가 아닌 확률을 건드리지 않는 일반 필드의 단점으로 확 다가오네요. 어찌되었던 필드를 생성하면서 오늘의 주인공, 지금 게이지가 거의 다 차고 있는데, 자, 이 게이지가 모두 다 찰 때, 자, 이렇게 발동이 되면서 모든 필드에 있는 몬스터들을 얼리게 됩니다. 또 다시 게이지가 차고 있죠. 주사위를 합칠 때마다 이 게이지가 줄어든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제 잠시 뒤에 게이지가 다 차면서 또다시 모든 몹을 얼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번 시스템이 변경이 됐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고, 저 보라색만큼의 수치가 줄어드는 거죠. 주사위를 합칠 때마다 팍팍 줄어듭니다. 그 점이 이전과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불필요해. 사실 이걸 지금 현 메타에서 대전이나 협동에서 사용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고, 제가 딱 생각나는 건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어를 좀 주세요. 도저히 떠오르지가 않아. 제가 핵텔소 덱의 변형 버전을 돌리고 있는데 기존에 소환이 들어가는 자리에 성장의 특성이 들어갔어요. 다행히 이 웨이브에 안정적인 눈금을 보이고 있고 상대가 로얄을 계속 날리네요. 제 필드를 섞어서 몹을 풀겠다라는 의도가 담겨있는 로얄 질인데, 근데 난 다른 거 다 눈에 안 들어온다. 이 게이지만 계속 눈에 띄는데, 자, 게이지 이제 거의 다 차죠. 이걸 뭐 어디다 써? 어디다 써야 되는 거야? 감이 안 오네. 자, 얼렸어요. 그죠? 왜 얼려? 지금 굳이 뭐 얼릴 필요는 없는데. 오히려 몹을 질질 끌어주는 데 있어가지고는 이 서리 바람 필드보다 콜로세움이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자, 그나마 좀 다행인 거, 눈보라 주사위를 탑재했기 때문에 몹의 이속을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연장을 시킬 수 있다. 만약에 이 눈보라 주사위 없었으면 조금 더 주사위를 합치는 속도가 빨라졌을 거예요. 몹이 거의 끝까지 가고 있는데, 자, 핵 날려주고, 자, 이런 식으로 뭐 눈보라가 있기 때문에 서리바람 필드와 같이 이제 시너지 상승 효과를 내면서 콜로세움 필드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그 콜로세움 필드를 뛰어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조금 더 돌려봐야지 않아? 지금 이 웨이브이긴 한데 썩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 잡아버리죠. 이거 로얄 날리고 깡딜로 그냥 잡을 수 있어요. 잠깐만. 이거 내 본계정 아니지? 부계정이에요. 핵 더 날려야겠는데? 잠깐 착각했어. 본계정은 이거 깡딜로 그냥 2웨이브 보스 그냥 처리해버리거든요. 근데 위태위태합니다. 뒤에 몹들이 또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날려야 되겠다. 안되겠다. 서리바람! 서리바람 느려. 그렇지. 자. 지금 방금 전에 이제 서리바람 필드가 이제 발동이 되면서 몹을 잡아줬거든요. 뭐 핵으로 어차피 잡을 수 있는 상황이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 서리바람이 거의 출구와 가까운 쪽에서 몹을 잡아주면서 좀 심적인 안정감을 준다. 아, 이거 포장이 안 된다. <laughs> 이걸 어디다 쓰냐? 아니, 심적인 부담을 주지 않는 건 아예 입구에서 처리를 해버리면 되잖아. 몹을 붙잡아 주는 거 제대로 붙잡아 주지도 못해. 2초 굉장히 짧아요. 이거 콜로세움하고 확실히 비교가 되긴 하네. 이번 경기를 하고 나서 그냥 폐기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대 필드 한번 볼게요. 그래도 지면 안 돼요. 이겨서 다시 그랜드 리그로 이 부계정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태극 활성화가 벌써 되어 있는 상태고 보스 영향을 상당히 많이 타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제가 텔레포트를 날리더라도 상대는 몹 처리가 가능해요.
아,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이거 방금 보셨어요? 얼리긴 얼리는데 2초라는 시간이 너무나 짧고, 뭐 주사위를 합친다고 하더라도 이 몹을 필드에 그냥 붙잡아 둔다는 것 자체는 의미가 없어요. 어우, 아슬아슬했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가 무슨 말이냐면, 일단 이거 보스 처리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죠. 자, 생각해보세요. 몹이 출구를 향해서 계속 이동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서리바람 필드로 몹을 2초간 붙잡으면서 계속 몹이 라인에 쌓여요. 결국 몹을 처리하지는 못하는 거야. 그러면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SP 수급이 안 됩니다. 뭐 텔레포트로 흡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현재는 이 텔레포트가 너프를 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SP 수급량이 상당히 적습니다. 줄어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입구에서 몹 처리를 하지 않는 이상 이 서리바람 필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안전하지도 않은 거야 결국은. 아니, 뭐하러 몹을 이렇게 붙잡아. 다른 덱들은 다 입구에서 몹을 쳐 죽여서 처리를 해버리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 개발진들이 노력을 많이 하는 거는 이해가 가요. 근데 이 필드를 정작 현실에 맞게 테스트를 해봤냐 이거야. 만약에 제가 개발진이었다? 그러면 이거는 좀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서리바람 필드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자, 이거 흘려보낼게요. 지금 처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상대한테 일단은 보내봤는데 처리되죠. 뭐야 저거? 버그다. <laughs> 괜히 좋다 말았네. 저 버그예요. 다 잡힌 거 맞아요. 잡혔는데 이게 아무래도 텔레포트가 복사가 되면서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다음 웨이브 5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 해킹이네요. 또 이번 라운드도 버텨야 돼요. 자, 이제 지금 방금 전 라운드처럼 텔레포트를 계속 합쳐서 상대한테 뭐 보내도 상관이 없어요. 상대한테 SP 이제 줘도 상관없어. 사실 뭐 그렇게 큰 차이 없습니다. 자, 다행히 사성 핵 날릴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 날리면서 바로 처리해버리죠. 다음 보스는 나이트 이겼다. 이겼어요. 근데 이번 나이트까지 버틸 수 있겠지? 상대가 필드를 <laughs> 뒤집으려고 많이 노력을 할 거예요. 왜냐면은 이번에 자기가 진다는 거 알고 있거든. 태극을 플레이하시는 유저분들은 텔레포트 덱을 상대할 때 직감적으로 알고 있어. 나이트일 때 텔레포트가 무조건 날아간다. 근데 이제 상대가 마침 로얄을 들고 있기 때문에 로얄을 분명히 날릴 텐데 아직까지는 움직임이 없습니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움직이죠. 로얄 날리려고 하는 거예요. 준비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SP 여유가 없네.
자, 이거 로얄. 와, SP 여유가 상당히 없어요. 돌리기 어려워. 그렇다고 해가지고 오늘의 주인공인 서리바람 필드가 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거 오! 자, 오히려 서리바람 필드보다 눈보라 주사위가 더 큰 힘을 발휘하고 있어요. 자, 나이트 나왔습니다. 아, 나 보내. 그렇지. <laughs> 자, <laughs> 아, 텔레포트 합치고 이겼어. 자, 이건 몹 이속을 아예 붙잡아 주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laughs> 경기를 끝낼 줄은 상상도 못했네. 서리바람 필드는 당분간 여러분들 사용하지 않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냥 이 영상을 끝으로 멀리 그냥 떠나 보내세요. 하지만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